안녕하세요, 블루레몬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찍을 겁니다.
지금 찍고 있었어요?
찍고 있었어요.
아, 몰라.
한번. 네, 한이님. 버그가 일어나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한타원 넘겠어. 아, 진짜 왜 저래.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요.
네, 오늘은?
버그 영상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해골이 이상한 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장면입니다. 한번 보게 보시죠.
네, 제가 했습니다. 잘 보세요.
이게
이거 돌리지 못합니다. 잘 보세요.
네, 일단 그냥 1배속으로 한 2배속으로는 해도 되겠네요.
한번 보죠.
아, 4배속으로요? 저 해골 장면 어딘지 알거든요.
제가 한 겁니다.
아니, 2배속으로만 볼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서.
엄청 잘 보는 것 같은데? 제가 한 타워를 줬어요. 잘못해가지고. 제가 <laughs> 덱이 완전 이상한 걸로 해가지고
그쵸? 아니, 실험 하려다가 둘이. 아, 딴 사람이 진짜 그럼.
실험 덱으로 해가지고 아 진짜 백호 짜증나지.
아, 백호 진짜. 어디 여긴가?
여기 좀 잘 보시죠.
어! 해골 뭡니까?
<laughs> 아까 전에
이게 뭡니까? 이런 버그가 일어났는데 해골이 크런터의 겁을 먹어서.
네. <laughs> 그래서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어요.
아, 네, 그럼 다시. 아, 나 죽었구나.
오늘은
영상이 이렇게 짧습니다.
아니 이게 실험이 아니라 이거 오늘은 실험이었습니다.
사실 이 버그가 오늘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컴퓨터 뭔 소리입니까? 아 이거 오늘의 그거는 이건데.
아니, 영상을 마칠게요.
안녕?
가 아니네요.
자, 취소저 갑니다.
드래프트죠?
잠깐만.
아, 친선전이에요, 그거 그냥. 아, 그럼 한번 실험해봅시다.
그래. 응, 싫어.
그럼 제가 볼러 이 덱에 넣을 건데, 준님이 알려준 방법입니다.
몰라. 잠깐 왠지 나올 것 같아. 지우님.
지우님. 됐어요.
응.
친선전으로요.
됐습니다.
근데 제가
잠깐만! 아, 아니구나. 잠깐.
하는 법 알죠?
네.
일단 지금 분노 버려서
감전 안 나왔어. 감전 안 나왔어. 감전 나왔다!
제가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왜 빼? 일단 제가 볼러를 넣고,
근데 이거 좀 헷갈리는데.
네, 한번 해볼게요.
토네이도 준비.
그 다음에 이쪽이죠? 이쪽 정도 될 텐데.
가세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해골 한번 이쪽으로 넣고, 너무 감전을 써서. 아! 이게 뭡니까?
그 뭐지? 그게 안 됐어요.
복제해드릴게요.
뭐야? 일단 모아야 되기 때문에 또
일단 버려서 좀 카드를 순환 좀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많이 모으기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잠깐만. 토네이도는 일단 나왔고 감전만 나오면 되는데 바로 나왔죠?
하나 보고. 그쵸? 일단 다시 한번 해봅시다.
분노 끝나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네이도 위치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
1점 깝시다.
아니, 안 깔아도 됩니다. 아, 제가 하나만 깔아요.
아, 1점 깝시다.
자, 엘릭스는 그 다음에 모아야 합니다.
이쪽으로 먼저 들어오지 않았나요?
그렇죠. 쪼는 게 더
그냥 엘렉스 10까지 모으고,
4까지.
저가 정제소를 넣어가지고 갑자기 쏴.
이 방향이었나?
자, 됐습니다. 아, 거기.
아, 진짜. 떨어지죠.
아,
뭐야, 이게!
아니야, 반사경 있어!
전 반사경이 있습니다!
전 반사경 있기 때문에. 여세요.
저 박살나는데.
근데, 상대가, 왜 감전을! 왜 감전을 쓰, 헐.
헐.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많이 모으기 합시다.
많이, 갑자기 콘텐츠가 바뀐다. 해골 많이 모으기.
에이. 근데 이 컨텐츠 이렇게 망한 것 같죠? 망해서도 영상을 올릴 거니까.
고블린 많이 모으기.
블러 스트라이크!
아니, 어? 뭐지? 뭐, 갑자기 많이 모으기 하고 있어.
블러 많이 모으기.
와, 볼로 많이 모으기다. 볼로 많이 모으기다. 야, 볼로 많이 모으기다. 야, 볼로 많이 모으기다. 야, 볼로 많이 모으지 못하게. 방해. 잠깐, 버그. 야, 강을 건너고 있어.
아, 뭐야! 이거 버그 영상인데, 완전. 버그 모음지, 최신 버그 모음지.
와. 와, 성공이다.
성공인가?
야, 이제, 야, 성공 아닌가요?
<laughs>
야, 성공이다. 야, 갑자기 많이 모으기.
아, 뭐야, 이 뭡니까, 이게?
야,
일단 이 영상은
알려주려다가. 야, 올립시다. 올립니다.
올릴 겁니다.
네, 드래프트 한번, 백호랑 해보죠.
여기서 영상 마치지 않고 환희님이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그거 골라야죠.
그게 뭔지 모르잖아요.
아, 그쵸.
네.
전 몰라요. 감전을 골랐어야죠. 버스랑 감전 있는데. 전 그렇게.
카드. <gasps> 엘바! 엘바 들었어!
근데 에바 그렇게 좋지 않지 않나요?
자, 미니언 일단 빼고.
근데, 아이고, 죽어버렸네. 그럼 또 빼야지.
네, 여기서 이거 그냥 생략하고 영상 마칩니다.
네, 생략해버려요.